여러분 안녕.
오늘은 밤에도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야광 꽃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donga 토루 라인클레이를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야광 꽃 목걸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18줄의 라인클레이를 이렇게 색이 겹치지 않도록 두 줄씩 잘 배치해 주세요. 먼저 라인클레이 두 줄을 이렇게 한쪽에서부터 비비 꼬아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라인클레이들도 같은 방법으로 꼬아서 준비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꽈배기 같은 라인클레이가 8줄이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한 줄의 라인클레이를 3등분해서 잘라주세요. 모든 라인클레이들을 같은 방법으로 3등분해서 준비합니다. 자, 먼저 목걸이 줄을 만들어 볼게요. 라인클레이 한 줄을 이렇게 동그랗게 구부려 붙여주세요. 그리고 원 안에 다른 라인클레이를 넣어서 마찬가지로 동그랗게 구부려서 붙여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쭉쭉 반복해주세요. 내 목에 맞도록 동그라미의 개수를 조금 더 적게 만들어도 되고요. 더 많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자, 마지막 라인클레이인데요. 이렇게 양쪽에 동그라미 안에 라인클레이를 넣어서 끝을 붙여줍니다. 짜잔! 이렇게 예쁜 꽃목걸이의 줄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은 목걸이의 펜던트죠? 꽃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라인클레이 한 줄을 돌돌 말아서 꽃의 얼굴을 만들어 주세요.
꽃잎을 만들 건데요. 한 줄의 라인클레이를 4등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4등분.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꽃잎을 만들어주세요. 총 8개의 꽃잎이 완성됐는데요. 이렇게 꽃의 얼굴에 꽃잎을 위아래로 붙여주고 양옆으로 붙여주고 그리고 꽃잎의 사이사이에 나머지 꽃잎들을 붙여줍니다. 뒤집어 볼까요? 짜잔! 너무 예쁜데요? 눈이랑 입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라인클레이를 동글동글 뭉치고 얇게 밀어서 눈과 입을 만들어주세요. 완성된 눈과 입을 꽃 위에 붙여줍니다. 꽃 펜던트 완성! 자, 완성된 예쁜 꽃 펜던트를 아무 동그라미 아래쪽에다가 붙여서 장식해주세요. 짜잔! 너무너무 예쁜 꽃 목걸이가 완성됐습니다. 목걸이를 차고 풀을 때는 이렇게 라인클레이를 끊어내고 다시 붙여주면 돼요. 밤에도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야광 꽃목걸이 만들기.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